하얀 거 보이지? 이건 질겨. 질겨서 잘라내야 돼. 이게 빨간 건 왜 빨간 거야, 세정아? 고기가? 이게 피야? 세정이 생각할 때? 이게 뭐야?
아니.
뭐야 그럼? 여기 미오글로빈이라는 게 들어있어. 미오글로빈. 걔도 산소를 가지고 있어. 근육 안에 근육이 힘을 쓰면 산소가 필요하거든?
그냥 어떻게 돼?
힘을 쓰려면. 그래서 산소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야. 이건 피가 아니야.
피가 아니었어, 봤는데?
음, 음.
맛있는 냄새 난다, 여보. 거품 그만 꺼도 돼?
어?
거품 그만 꺼도 돼?
어디에? 얘들아, 다 됐다.
아무것도 없는데, 여보?
와, 이거 뭐야?
카레야!
카레야? 버터도 들어갔어. 이제.
빨리, 빨리 줘.
음, 그래, 그래.
빨리 줘.